이렇게 된 거 그냥 내가 희생할게요. 60강을 해도 나오냐 안 나오냐. 나왔는데 왜 기분이 안 좋을까? 제가 말이에요. 이거를 먹어보려고 상자깡을 20개 하고 40개, 40, 아니, 그냥 직접 먹어서 깐 거만 20개 있고, 사서 깐 거는 20개 있는데, 안 나왔어. 아무것도 안 나왔어. 이것도 안 나오고, 이것도 안 나오고, 이것도 안 나오고. 봐봐, 이거 봐봐. 다른 거 다 있어. <laughs> 쓸데없는 것만 있어. 까볼까? 모르겠다, 씨. 제발! 휴. 하나만. 둘러먹이 정원사야. 아, 주님. 키킥? 키킥이라 했어? 아, 주님. 저한테 왜 이러시죠? 전 왜 될 놈이 아닐까요? 한 번만 더 해보자고? 한 번만 더 해보자고? 아, 없어.
누구야? 누가 나보고 사라 했어? 야, 누가 나보고 사라 했어? <laughs> 누구야? 공건 스킨 가지고 싶다니까. 이 영상을 올리고 우리 조커 형님한테 해명하라. 우리 조커 형님한테 <laughs> 해명 좀 하라. 이거 무슨 일이냐고. 야, 그래도 30개면 크게 지른 거 아니야? 나는 30개면 크게, 그래도 크게 질렀다고 생각하는데? 사람은 크게 살라 했다고? <laughs> 와. 휴. 아이씨, 몰라. 이것도 까보자, 씨. 이렇게 된 거. 어! 내가 원하는 거 나왔다! 아, 그래도 여기서 떠주네. 드래곤 6tier 테두리. 이 변호사, 씨, 물려받은 시계, 씨, 던져버릴 수도 없고. <laughs> 왜 여기서 뜨는 거야? 바로 테두리 끼러 가야지. 살짝 기분 좋아짐. <laughs> 짠! <laughs> 이거만 까볼까? 이거만? 톡! 아.
이것도 겨우 가네. <coughs> 이제 빨간색은 주지도 않네. 빛군, 황군, 대군. <laughs> 이제 공군, 우주. 안 된다고. 트로스도 안 떴잖아. 아. 아.
안 돼!
이렇게 된 거 그냥 내가 희생할게요. 60강을 해도 나오냐 안 나오냐. 나왔는데 왜 기분이 안 좋지?
나왔는데 왜 기분이 안 좋을까?